네, 안녕하세요. 칠월 칠일 현재 시각 오후 어, 일곱 시 삼십 분 정도 됐습니다. 어, 제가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좀 늦어지기도 했는데, 어, 오늘 아침에 영상을 어, 찍으려고 했는데, 어, 스캐너 수익 입금이 늦어지는 바람에 어, 칠월 육일 어제 수익하고 오늘 수익까지 제가 공유를 어, 아침에 하려고 했는데 찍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 스캐너에서는 어, 고객 자산 그, 그 보안 업데이트 때문에 어, 수익 지급이 늦어졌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뭐 일단 그렇게 말을 하니까 일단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현재 시각 일-, 어, 저녁 이제 오후 일곱 시 반인데 지금 스캐너는 만 구천팔백 원 정도 수익이 나오고 있고요. 다음은 비츠갭은 이만 이천삼백 원 정도, 그 다음에 스토익은 만 천 원 정도가 조금 넘게 수익이 나오고 있고요. 어, 칠월 육일 수익부터 보여드리면, 어, 비츠갭에서 만 육천 원, 스토익에서 만 천 원, 스캐너에서 이만 오천 원 해가지고 한 오만 삼천 원 정도 수익이 났고요. 어, 칠월 칠일 오늘 이, 오늘 입금되는 걸 보여드리면 비츠갭은 만 사천육백 원, 스토익은 만 오천백 원, 스캐너는 늦게 들어왔습니다. 오후 네 시 사십구 분에 입금이 됐는데 이만 사천삼백칠십이 원이 입금됐습니다. 어, 지난번, 어, 유월 삼십일 날 오십만 원 출금한 이후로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지난 것 같은데 다시 한 삼십육만 원 정도 모였습니다. 어, 잔액이 한 오십만 원 정도 기준이 다시 모이면 제가, 어, 사용하는 그 제 통장으로, 어, 출금할 예정이고요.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음으로 인해서 지금, 어, 잔액을 출금하지 않고 현재 이 통장에, 이 은행 계좌에 지금 현재 모으고 있고요. 어, 수익은 제가 이틀 간격 아니면 하루 단위로 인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본인이 감당 가능한 금액만 꼭 예치하시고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어, 본인이 그 정도의 그릇도 안 되는데, 어, 큰 금액을 넣으셨다가 혹시라도 손실을 보시면 저한테, 어, 뭐라고 하신다고 한들 제가 어떻게, 어, 못 해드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가입 링크로 가입하시면 투자 지원금을 십만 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십만 원에 대한 수익은 일주일 동안 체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 본인이 가입할 때 기입한 은행 계좌로, 어, 그 다음날, 어, 입금이 되고요. 어, 그 투자 지원금 일, 투자, 투자 지원금을 계속 유지하고 싶으시면, 어, 칠 일 이전에 예치금이 한 십만 원만 예치하셔도, 어, 유지가 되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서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저는 어, 내일 또 아침에 어, 수익이 입금되는 걸 보고, 보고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찍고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하루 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는 내일 뵐 수 있으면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